마지막으로 이제 에피코메드 이모션입니다. 얘는 팔꿈치 보호대고요. 테니스 엘보우, 골프 엘보우는 들어보셨죠?
아, 네.
예, 이렇게 과사용되고 염증이 발생했었을 경우에 그 부분을 잘 안 쓰게끔 해주고 적절하게 압박을 해주는 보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새 골프 좋아하시잖아요.
네, 아주 열심히 치고 있죠.
그래서 골프에 기가 막힌 뒷땅 치시잖아요. 팔이 굉장히 징하고 저린 그 느낌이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오는데 그때 쓸 수 있는 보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징, 네. 네.
요 스트랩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좌우 공용이고요. 보통은 맨살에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점하고, 여기 선들 있죠? 엮기가 아니고 여기가 팔이 요 접히는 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쭉 늘어난 거 보이시죠?
음.
네, 굉장히 탄성이 좋고 요 부분은 실리콘 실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잘 안 미끄러지고 고정이 잘 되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네. 저는 이제 보통 2호를 차는데 옷 위에서 지금 3호를 했고요. 요 스트랩이 있는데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요거 가지고 부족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찍찍이가 있습니다. 벨크로가 이쪽에 붙이고 이렇게 여기에 넣어서
음.
여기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꽉 붙여줍니다. 여기 굉장히 타이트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전완근이라고 보통 많이 부르죠. 그래서 전완근은 스윙을 하거나 스파이크를 하거나 슛을 하거나 여러 가지 동작에서 사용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염증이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하거든요. 엘보용 보호대들은 다양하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굉장히 강하게 잡아주지만 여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여기까지 조여가지고 피가 안 통하는 일은 별로 없고 오히려 필요한 부분만 적당히 압박해주는 프리미엄 보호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가 회색도 있거든요.
음.
똑같습니다. 약간 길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게 약간 arm sleeve 같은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취향 차이라는 거.
음.
무릎부터 약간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laughs> 하나씩 다 돌아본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메디의 보호대가 사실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되게 뭐 디자인도 좀 다를 뿐더러 특성과 어떤 부분을 원하는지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다 거기에 맞게 나와 있는 게 확실히 좀 메디가 퀄리티적으로 굉장히 높구나.
네. 네.
네, 그걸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뉴메디는 좀, 저도 제뉴메디라고 하고 있는데, 메디는 조금 과하게 많은 쪽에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세분화된 제품들 많이 갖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뉴메디라는 무릎 보호대 말고도 다양하게 많은 보호대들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상황이라든지 필요하신 때에 메디라는 브랜드, 메디라는 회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제 6개월 동안 활동을 하셨고 또 여러 가지 또 다른 활동을 하셔야 되니까.
뭐 지금이랑은 이제 크게 다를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뭐 제 이제 개인 유튜브라든지 아니면은 뭐 건강한 신체와 좀 정신을 위해서 모든 스포츠를 좀 섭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앞으로 다양한 스포츠 할 때 저희 박찬호 아나운서님 모실 기회가 있으면 자주 모셔가지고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호대몰사야돼 에디터 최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